당신의 한마디가 피해자의 가족을 파괴한다. 범죄의 본질을 알아야 하는 이유. 당신의 한마디가 피해자의 가족을 파괴합니다. 범죄의 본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서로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를 인식해야 합니다. 특히 피해자의 삶을 송두리째 흔드는 한마디는 그들의 가족에게도 치명적인 상처를 남길 수 있습니다. 범죄와 피해자의 삶. 범죄는 단순히 물리적인 해를 끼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언어폭력, 조직스토킹 그리고 고의적인 괴롭힘은 피해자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을 해치고 그들의 가족 역시 그로 인해 고통받게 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피해자에게 죽어라고 속삭이거나 조롱하는 상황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러한 소리는 피해자의 심리적 안정뿐 아니라 그 가족의 삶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실체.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닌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소음과 불쾌한 말이 섞인 괴롭힘은 피해자에게 고통을 주고 이는 다시 그들의 가족에게도 전이됩니다. 가해자들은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심지어 어린 아이들조차 포함됩니다. 이러한 행동은 사회 전반에 퍼져 있으며 심지어 해외에서도 겪는 피해자들이 있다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피해자들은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됩니다. 이러한 기술은 피해자의 자유의지를 상실하게 하거나 심지어 사망으로 이어질 위험성조차 내포하고 있습니다. 피해의 심각성. 피해자에게 미치는 심리적과 신체적 영향은 막대합니다. 그들은 지속적인 스트레스와 불안감으로 고통받고 있으며 이로 인해 신체적 건강도 악화될 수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사회에 대한 신뢰를 잃고 사랑하는 가족과의 관계마저 단절될 수 있는 위험에 처합니다. 피해자의 존엄성이 훼손되는 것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우리의 사회, 우리의 공동체 전반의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가해자도 피해자일 수 있다. 한편 이러한 가해자들도 무의식적으로 조종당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